치킨 살점이 붙어있는 뼈를 일반 쓰레기에 버려서 과태료가 부과됐다는 기사입니다. 적발될 때마다 10만원씩 가중된다는데 매년 분리수거 법령도 자주 바뀌고 지역마다 배출 방법이 달라서 헷갈리셨죠? 그래서 제가 쉽게 이해하고 기억하도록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내 돈 주고 봉투도 구매하는데 요구사항은 많고 법령도 자주 바뀌지만 후손들 생각해서 환경보호한다고 생각하고 벌금도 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가장 많이 나오는 쓰레기가 바로 음식물과 플라스틱이죠. 올해 들어서 많이 바뀌었지만 쉽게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바로 사람과 동물이 먹을 수 있냐입니다. 우리가 버리는 음식물은 보통 거름이나 가축의 사료로 재활용됩니다. 제가 문제를 5개 내볼게요. 이거 다 맞추시면 정말 똑똑한 겁니다. 첫 번째, 과일의 껍질은 어떻게 버릴까요? 정답은 음식물입니다. 겨울에 자주 먹는 귤 껍질도요. 반대로 딱딱하고 두꺼운 건 일반으로 버리셔야 합니다. 호두, 밤, 땅콩, 코코넛, 파인애플 등은 일반으로 버려주세요. 두 번째, 수박 껍질은 어떻게 버릴까요? 정답은 음식물입니다. 다만 수박 껍질은 두껍고 물기가 많아서 잘 말리고 버려야 합니다. 세 번째, 채소의 껍질과 씨앗은 어떻게 버릴까요? 정답은 일반입니다. 얘네는 가축의 소화를 방해하고 사료로 쓰지 않습니다. 네 번째, 해산물 껍질과 뼈는 어떻게 버릴까요? 정답은 일반으로 버려야 합니다. 조개 껍질이나 생선뼈를 먹을 순 없죠? 계란과 메추리알 같은 껍질도 일반으로 버려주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 된장이나 고추장은 어떻게 버릴까요? 정답은 일반입니다. 장류는 나트륨 함량이 높아서 사료로 적합하지 않습니다. 2차 오염이 걱정되신다면 잘 덜어서 굳혀서 버려주시고 상한 음식은 멸균 과정에서 균이 모두 사멸되니 음식물에 버리세요. 음식물처럼 많이 나오는 게 또 플라스틱이잖아요. 간단하게 사람이 먹는 걸로 분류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새로 바뀐 게 투명 페트인데 그냥 생수나 음료수병 생각하시면 편하고 샴푸나 세제처럼 식용이 불가능한 건 페트나 플라스틱으로 버려주세요. 그럼 우리가 자주 먹는 커피컵은 어떨까요? 얘네는 식용이지만 일반으로 버려주세요. 원재료가 저가에다가 인쇄 때문에 재활용 품질도 안 좋습니다. 가끔 재활용 어려움 이런 표기가 있는데요. 이건 페트나 플라스틱으로 버려주세요. 단순히 재활용이 어렵다는 거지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일반으로 버리면 과태료 낼 수도 있어요. 이 표기가 소비자의 알 권리를 위한 거라는데 문구가 좀 헷갈려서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검정고무신 같은 옛날 만화영화 보셨죠? 거기에 기영이가 빈병 주워다가 고물상에 주고 엿바꿔 먹는 장면 있잖아요. 소주나 맥주병 같은 공병류도 마찬가지입니다. 판매처나 고물상 같은 데서 병당 몇십 원 정도로 바꿔주고 이걸로 봉지값을 어느 정도 메울 수도 있습니다. 나머지 병류는 조금 기준이 애매한데요. 아파트 가보시면 곳곳에 분리수거함이 있잖아요. 거기에 유리로 버리셔도 되고 마대자루나 종량제 봉투에도 버립니다. 이건 지역마다 조금 달라서요. 구매하시는 판매처나 편의점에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병에 붙어있는 라벨이나 스티커 있죠? 이건 재활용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제거된다고 합니다. 딱히 제거 안 하고 바로 버리셔도 괜찮아요. 여러분 라면 많이 드시죠? 라면 일반에 넣었다가 과태료 냈다는 글 보셨나요? 비닐은 석탄을 대체해서 태우는 연료로 재활용하는데 흡입기로 빨아들이면서 분류를 한답니다. 부피 줄이려고 딱지 접으면 무게 때문에 분류가 안 된다네요. 택배 포장에 사용하는 뽁뽁이와 양파망은 비닐에, 가정에서 흔히 사용하는 랩은 일반으로 버려주세요. 랩과 함께 많이 사용하는 스티로폼도 아주 간단합니다. 일반 하얀색 스티로폼과 냉동 포장하는 상자 있죠? 이 두 품목만 스티로폼으로 분리수거하시고 나머지는 전부 일반으로 버려주세요. 색소가 들어있거나 오염된 라면 용기는 일반에 버려주세요. 재활용할 때 불순물 때문에 가치가 떨어진다고 하네요. 종이는 택배 박스 빼고 전부 일반으로 버려주세요. 송장 용지와 테이프는 꼭 제거하시고 코팅된 종이컵이나 라면 용기, 우유팩까지 일반입니다. 간단하게 요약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음식물은 동물이 먹을 수 있냐를 판단하세요. 과일 껍질은 음식물, 딱딱하고 두꺼운 건 일반입니다. 채소 껍질과 씨앗은 일반, 해산물 껍질과 뼈는 일반, 계란류 껍질은 일반, 된장, 고추장 같은 장은 일반이고 상한 음식은 음식물에 버리세요. 플라스틱은 사람이 식용 유무로 판단하세요. 생수나 음료수는 투명 페트, 나머지는 전부 페트 아니면 플라스틱입니다.
라면 봉지는 딱지 접지 마시고 비닐에 버려주세요. 뽁뽁이나 양파망도 비닐입니다. 스티로폼은 색소 안 들어간 흰색만 스티로폼, 나머지는 전부 일반입니다. 종이는 택배 박스만 종이로 버리는데 송장용지나 테이프는 전부 떼주세요. 나머지는 전부 일반 쓰레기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영상 제작하면서 제가 든 생각인데요. 공무원들은 이거 항목마다 세세하게 전부 알까? 지역마다 달라서 혹시 피해보시는 분이 계시지 않을까? 어차피 수거할 때는 전부 혼합해서 재분류하는데 이게 결국 소용이 있는 걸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법령이 자주 바뀌고 권장사항도 많아졌지만 올해부터는 정부가 의무적으로 기업들에게 제품 생산 시 한글로 표기하는 문구와 표기를 더 크게 만든다고 하네요. 제가 입대하고 막내 때는 청소구역이 분리수거였는데요. 맨손으로 모든 생활관 쓰레기를 하나하나 분류했어요. 이때는 진짜 하기 싫고 버릴 때 분리수거 좀 해줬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막내 탈출하고 청소구역 바뀌니까 저도 막 버리게 되더라고요. 제가 올해 조카가 태어난 기념으로 좋은 환경을 물려주고자 분리수거함도 사봤어요. 제가 원래는 대충 봉지 넣고 버렸었는데 이게 미관상 안 좋기도 하고 결국엔 봉지 넣고 막 쓰다 보면 분리수거도 대충 하게 되더라고요. 저부터 조금씩 바뀌면서 노력하자라는 생각으로 구매했습니다. 아직 우리가 갈 길은 멀지만 조금씩 노력하다 보면 방황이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과태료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